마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부장 인사드리겠습니다. 금일 제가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뒤쪽에 보이는 실버바디 색상 사용하고 있는 제네시스사의 초기 대형 프리미엄 세단이죠. 제네시스 비에이치 삼삼공 럭셔리 프라임팩 등급 사용하는 차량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량 이제 성능 기록부 먼저 보여드릴 건데, 성능 기록부상 운행상 지장이 없는 휀다 단순 교환, 조수석 앞에 휀다 껍데기만 하나 교환이 들어간 차량이고요. 세월이 좀 십 년 이상 지난 차량인데도 지금 현재 오일류 새는 부분 전혀 없이 올 양호 판정받은 오일류 깔끔하게 유지되어던 차량입니다. 그리고 제네시스 비에이치 이 차량 렌트리스 영업용 이력이 많이 포함이 되는 차량 중 한 대인데, 이 차량은 렌트리스 영업용 용도 변경 이력이 포함이 안 되는 개인이 운행을 하던 차량이고요. 소유자 변경이 두 번인가 세 번 정도 이, 이루어진 그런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적정주행이 이제 저희 나라 평균 주행이 한 이만 킬로미터 정도로 잡혀 있는데, 적정주행보다 많이 못하고 입고된 연에 약 만 이천에서 삼천 정도밖에 타, 못하고 들어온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운행상 큰 사고, 운행상 지장이 없는 큰 사고 없는 차량에 오일 새는 부분 없는 용도 이력 없는 차량 찾고 계신 분들, 더군다나 금액이 오백에서 육백 정도의 이제 대형 세단 찾고 계신 분들, 더군다나 옵션도 많이 좀 들어갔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차량의 특이사항 없는 대형 세단 찾는 분들한테 강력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육백만 원 안 하는 금액으로 저희가 준비해봤고요. 차량 대금만 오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외관과 실내 꼼꼼히 살펴봐 드릴게요. 네, 일단 차량 전면부 모습이고요. 전면부에는 얘가 럭셔리 프라임팩인데 불구하고 지금 현재 에이치아이디, 에이치아이디 순정 헤드램프 들어가고요. 하단부로 안개등 잘 나오고 있고요. 또한 이제 전방 센서까지 포함을 하고 있어서 역시 대형 세단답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헤드라이트 부분은 아무래도 세월이 십 년 이상이 지나다 보니까 딱 진짜 딱 보기에도 너무 보기 싫다 할 정도는 아니지만 약간의 백화 현상이 조금은 진행이 되어 있어서 어, 조금 더 타시다가 정말로 좀 심해졌을 때 백화 현상 복원은 한번 진행을 해주시면 조금 더 선명하게 차량 운행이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 차량이고요. 차량 측면부 모습인데 지금 휠 기스가 이게 십 년 지난 차가 맞나 싶을 정도로 휠 기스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도 없고 지금 차량 단차나 문코, 기스, 스크래치 전혀 보이지 않는 모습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차량 이제 럭셔리 프라임 팩인데 얘가 대형 세단이잖아요. 이렇게 도어 캐치 옵션까지 포함을 하고 있는 차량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차량 후면부 모습이고요. 뒤쪽에서도 뭐 딱히 특이사항을 찾아볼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 대로등 잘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 후방 센서 그리고 후방 카메라까지 잘 보존 중인 차량이에요. 그리고 골프장에서 이 차량이 많이 보이는 이유 중에 하나가 트렁크 수납 공간이 굉장히 굉장히 넓습니다. 골프백 두 개는 그냥 충분하게 들어갈 수 있는 공간성 보여주고 있고요. 스페어 타이어와 자키 공구 세트까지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 이 차량은 이 차량 배터리는 이렇게 트렁크 공간에 보존을 하고 있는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뒤쪽에서도 딱히 제가 봤을 때 큰 특이사항은 없는 차량이네요.
어, 부장님, 저거는 누가 훔쳐간 건가요?
아, 이게 제네시스 비에이치 삼십이라고 새로 나온 모델이에요.
아, 새로 나오면 한 삼십 씨씨 정도 되나요?
장난이고요. 어, 여기 엠블럼이 앞에 삼자가 하나 떨어져서 비에이치 원래 삼삼공인데 하나 떨어져 나갔는데, 이거는 뭐 누가 훔쳐, 이거를 왜 훔쳐가서 뭐 할 거예요? 이게 뭐 은도 아니고. 아, 이거는 아마 제가 봤을 때 세월이 좀 지나서 이 레터링이 이제 떨어진 것 같은데, 인터넷에서 몇천 원이면 구매가 가능해요.
하는 김에 뭐 삼팔공으로 바꿔도 되겠네요.
어, 그렇죠. 보통 삼삼공을 삼팔공으로 많이들 바꾸시는데, 어, 이번 기회에 요거 탈거하고 그냥 삼팔공으로 변경하셔도 되고 삼삼공으로 변경하셔도 되고, 요거는 근데 차량 외관 부분에 얘가 차량 금액이 얼마예요? 육백도 안 하는 금액이잖아. 요 정도는 솔직히 좀 감안하실만 하지 않나. <laughs> 운행상에 전혀 지장이 없는 부분인데, 아, 보기에 조금 미관상 그러니 요거는 좀 해줬으면 좋겠다 하시면 제가 이거 몇천 원짜리 시켜드릴게요. 어, 장착은 그냥 스티커만 떼갖고 붙이시면 되니까, 어, 요건 별 문제 아닌 걸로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던 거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어, 눈썰미 좋았어 이번에. 네, 차량 마지막 측면부 모습이고요. 이쪽도 그냥 뒷도어 쪽에 문콕 짜잘한 거 한두 개 말고는 지금 보시면 휠기스가 아니 어떻게 이렇게 깨끗하게 보존을 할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휠이 너무 깨끗해서 음, 두 명 모두 다 운전을 좀 운전의 베테랑이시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외관상으로는 아까 그 마피디가 지적했던 비에이치 삼십으로 되어 있는 거 말고는 특이사항이 전혀 없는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전면부에는 아무래도 이제 운행하다 보면 돌이라든가 뭐 눈이라든가 뭐 이런 비라든가 이런 걸 막기 때문에 그냥 약간의 스톤 칩은 있는데 뭐 그것도 뭐 크게 신경 쓰지 않을 정도로 딱히 보여지고 뭐 눈살 찌푸려질 정도로 보여지는 거는 딱히 없습니다. 그래서 외관은 이 정도 보여드리고 실내 들어가서 옵션 보여드릴 건데, 얘가 럭셔리 등급이 맞나 싶을 정도로 이제 옵션이 꽤 그래도 많이 들어가 있어요. 하나하나 살펴봐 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도어 스코프 쪽에도 이렇게 제네시스라고 해서 라이트, 도어, 도어 스코프 라이트 잘 나오고 있고요. 전동 시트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고 요추 조절 버튼 사 단식으로 포함을 하는 차량이고요. 전동 시트는 이제 조수석까지 같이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 쪽 보여주시면 메모리 시트가 운전석만 포함이 되어 있고 이 단식으로 들어가고요. 요거는 이제 리어 전동 커튼 조절하는 버튼이에요. 핸들 왼쪽으로 차체 자세 제어 장치, 계기판 밝기 조절, 그리고 오, 오토 홀드 이천팔 년식인데 오토 홀드 브레이크 대신 잡아주는 거 들어가고요. 전자 파킹, 사이드 브레이크 장착이 되어 있어요.
핸들 뒤쪽으로 전동 핸들 이렇게 포함을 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뒤쪽으로 오토 라이트와 안개등, 그리고 우측으로는 오토 레인 센서 포함된 와이퍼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핸들 정면으로는 이제 왼쪽으로 미디어 부분, 오, 블루투스까지 호환하네요. 이천팔 년식인데. 네, 핸들 뒤쪽으로 순정 스마트키 버튼 시동 장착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이씨엠 기능 포함된 룸미러 들어가는 차량이고, 그리고 제네시스 비에이치에 썬루프 안 들어가는 차 굉장히 많거든요. 이 차량 순정으로 이렇게 썬루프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열리거나 닫히거나 뭐 레일이나 모터의 특이사항 잡소리 전혀 없이 부드럽게 잘 작동되는 모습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밑으로 내려오면 순정 내비게이션 큼지막한 화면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진기어 넣었을 경우에 후방 카메라 화질 나쁘지 않게 준수한 화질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후방 카메라 화질은 어, 이게 아무래도 십 년 이상 지난 차량이라 순정인 것 같은데 그래도 깨끗해요. 이 정도면 화질은 준수한 정도인 것 같고요. 밑으로 보시면 프로토 듀얼 공조기 이렇게 들어가고 전자시계 들어가고요. 이쪽으로 씨디 플레이어 하나 들어가고, 요거 열면 이쪽으로 수납 공간이 있는데, 어우, 이거 어떻게 쓰라고 이렇게 만드는 거야. 아무튼 여기 수납 공간, 그리고 이쪽으로 키홀더, 이제 차키가 만약에 배터리가 없을 경우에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키를 넣어서 인식시키는 이제 키홀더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열게 되면 이쪽으로 시, 재떨이 그리고 시거잭 들어가고요. 기어봉이 뭐야, 에쿠스야?
어, 이거 에쿠스인가요?
아니요, <laughs> 이건 제네시스예요. 에쿠스 기어봉으로 기어봉을 바꿔 놓으셨네요.
어...
네. 그리고 어, 나도 이거 처음 봤네. 어, 에, 기어봉 왼쪽으로 운전석 열선 시트, 조수석 열선 시트 이렇게 삼 단식으로 포함하고 있고요. 공기청정기는 전후방 센서 활성화 버튼, 그리고 내비 관련돼서 미디어 부분 제어할 수 있는 디아이에스 순정 조거 포함하고 있고요. 요거 열게 되면 이렇게 컵홀더 두 개 포함하고 있고, 팔걸이 부분 수납 공간은 이렇게 일 단, 이렇게 이 단 들어가고, 여기에 유에스비랑 옥스, 그리고 시거잭도 하나 더 포함하고 있는 옵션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공팔 년식 당시 감성답게 이렇게 어 약간 우드 그레인 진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이때는 또 이 우드 그레인이 클래식하게 들어가줘요. 지금에야 클래식이지 이때 당시 감성으로는 이게 없으면 고급차라고 할 수 없었어요. 얘가 무려 신차가가 오천만 원 좀 안 하던 차예요. 그때 당시 이천팔 년 당시에 오천 안 하던 차면 굉장히 고가의 차량이라 볼 수 있죠. 그래서 지금 안에 우드 그레인 뭐 깨진 것도 없고 핸들 가죽 부분 뭐 파손되거나 손상된 것도 딱히 크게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 내비에다가 이씨엠에다가 뭐 열선 시트, 공기청정, 메모리 시트, 뭐 오토 홀드, 전자파킹부터 해갖고 이천팔 년식 같지 않은 모든 옵션을 다 탑재하고 있어서 어 진짜 가히 풀옵션이라 봐도 무방할 것 같고, 이게 오백구십이면 어 제가 봤을 때는 큰 메리트를 보여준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시-, 계기판 실 킬로수 한번 보여드릴게요. 현재 토탈 십오만 팔천육백십일 킬로미터, 말씀드린 대로 십육만 킬로미터 좀 안되는 십오만 킬로미터대를 아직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 이천팔 년식이니까 연도수로 십삼 년 정도 지난 차량이죠. 그러니까 일 년에 약 만 이천, 만 삼천 정도밖에는 주행을 못하고 들어온 차량이에요. 그러니까 얘가 대형 세단이라 사실 연비가 그렇게 좋은 편에 속하는 차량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주행거리가 짧을 수도 있지만 그렇다고 비에이치라고 이렇게 주행거리가 다 짧진 않거니까 토탈 키로수로 보면 많다라고 하실 수는 있지만 얘가 그만큼 나이를 먹었기 때문에 세월이 지났기 때문에 토탈 키로수로 보면 전혀 절대 많은 키로수가 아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뒷좌석 공간 안 보고 넘어갈 수 없겠죠. 뒤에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과 시트 상태 한번 보여드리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뒷좌석 넘어와 봤고요. 어, 와, 확실히 어, 대형 세단은 대형 세단이다 라고 <laughs> 말씀드리고 싶은 게 뒷좌석이 좁다라는 생각이 전혀 안 들어요. 엄, 무릎 공간도 제가 아까 이거 시트 포지션 굉장히 뒤로 많이 당겨놓고 넘어온 건데도 불구하고 무릎 공간 굉장히 많이 남고요. 그리고 여기 머리 공간도 많이 남는 상태고, 그리고 옵션상으로는 여기 사각 쥐똥만한 스피커 하나 들어가고요. 필러 송풍구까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걸로 봐서는 일 존의 송풍구, 이 존 송풍구까지 들어간 거 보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프리미엄 대형 세단답다. 원래 여기밖에는 안 들어가거든요. 웬만한 차량들이. 여기 들어가고 요거 들어가고, 그리고 walk-in 시트. walk-in 시트 여기서 요 앞좌석 시트 조절할 수 있는 요 walk-in 시트까지 포함을 하고 있고, 그리고 여기 컵홀더 두 개 자리 잡고 있고요. 여기 열면 뒤에서 오디오 제어할 수 있는 버튼들도 이렇게 들어가고, 팔걸이 부분 수납 공간 요 정도 나오고, 여기도 핸드폰 충전할 수 있게 이렇게 시거잭이 하나 더 빠져 있습니다. 어, 뒷자리 옵션이 이천팔 년 당시에 요 정도면 어, 풀옵션 아닌가 진짜로. 어, 그래서 대형 세단으로 이제 외관상으로 이따가 나가서 한 번 더 보여드릴 건데, 디자인이 전혀 이천팔 년식이라고 보여지지 않을 정도의 굉장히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아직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라서 육백만 원 좀 안 하는 금액에 이런 대형 세단이다 보여지는 게 좀 중요하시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어, 혁신적인 매물이 아닐까. 그리고 보시면 시트가 거의 안 쓰셨나봐요. 뒷좌석은. 여기 보시면 주름도 거의 없어요. 주름도 거의 없고 어디 찢어지거나 터진 건 당연히 없고, 뒷좌석은 거의 안 쓰신 것 같아요. 시, 뭐 카시트 장착 흔적도 없고 굉장히 짱짱한 시트 보존 상태 보여주는 차량이고요. 마지막으로 이 차량 외관 한 번 더 언급하면서 그 엔진룸 소리 한번 들려드리고 리뷰 마치도록 할게요. 네, 제네시스 비에이치 엔진룸 열어봤고요. 해당 차량은 이제 육 기통 삼천삼백사십이 씨씨 가솔린 연료 사용하는 엔진이 탑재되어 있고, 어, 당연히 육 기통이기 때문에 뭐 힘이 부족하다거나 하는 엔진은 아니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엔진 소음 상태가 굉장히 정숙하고 잡진동이나 엔진 부조는 하나도 없는 상태로 봐주시면 되겠고요. 엔진 소음 한번 들려드릴게요. 이렇게 조용해도 되나? 엔진룸 닫고 들려드리면 요 정도 굉장히 정숙한 엔진 소음 만나보실 수 있고, 제가 안에 그 옵션 설명드릴 때도 어? 이거 시동 켜져 있나 하고 엑셀 한번 더 밟아본 정도로 진짜 정숙해요. 진짜 조용하고, 그리고 앞에 와서 한번 이거 디자인 한번 다시 보여주세요. 보시면 아, 이게 디자인이 지금이 이천이십일 년이잖아요. 얘는 이천팔 년식 녀석이고, 근데 이런 <laughs> 디자인이 지금 누가 봐도 이거는 이천팔 년 디자인이라고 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세련된 세련된 디자인이 아닐까 싶어요. 솔직히 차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거 딱 외관만 보여주면서 이거 얼마, 얼마짜리일 것 같아요 물어보시면 오백구십이라고 맞히실 수 있는 분 몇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이때 당시에도 거의 혁신적인 제네시스의 초기 모델 대형 프리미엄 세단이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오늘 저랑 같이 리뷰해본 차량 현대 제네시스사의 초기 모델, 초기 대형 세단 모델이죠. 프리미엄 대형 세단 모델 제네시스 비에이치 삼삼공 럭셔리 프라임팩 등급 차량 같이 리뷰 한번 해봤습니다. 어, 얘가 이제 신차 출고가 당시에 약 오천만 원이 조금 안 하던 금액으로 출고되던 차량답게 안에 탑재된 옵션, 어, 진짜 이천팔 년에 블루투스까지 포함을 하고 메모리 시트에다가 뭐 빠져있는 옵션을 찾는 게 더 빠를 정도로 썬루프까지 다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사고가 뭐 큰 사고가 아닌 그냥 껍데기 단순 교환, 저기 휀다 단순 교환만 들어간 차량이기 때문에 운행상 지장이 없는 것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십삼 년이란 세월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오일 새는 부분이 하나도 없는 렌트리스 영업료 이력 포함이 안 되는 국산 대형 세단, 프리미엄 대형 세단인 제네시스 비에이치 차량을 단돈 육백만 원도 안 하는 오백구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해당 차량 음, 이제 외관상으로 보여지는 게 조금 난 중요하다, 그런 직업이고 뭐 이제 손님 만나는 그런 상황이 많다 하시는 분들, 잔고장 많이 없는 차, 대신에 이 차량은 연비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 요거는 꼭 명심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외관상 보여지는 게 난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 대형 프리미엄 세단인 제네시스 비에이치 삼삼공의 오너가 되실 수 있는 차량, 대금은 무려 오백구십만 원, 국산 중형 차량 구매하실 수 있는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해당 차량에 대한 추가 문의사항이나 구매 문의 또는 비대면 탁송거래 같은 경우에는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 상담 최저가 판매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제네시스 비에이치 차량에 대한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메리트 있고 괜찮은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십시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희 마이웨이 중고차는 여러분들에게 항상 열려있으니 구매 문의 또는 판매 문의는 언제든 부담없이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할부로 차량 구매하게 되실 경우 전국 최저 연금리 삼 퍼센트대부터 고객님들 개인 신용도에 따라서 최저금리로 항상 진행 도와드리고 있으며, 판매 원하시는 차량이 있으실 경우 실차량 검차 후에 전국 최고가 매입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탁송거래는 비대면으로 제주도를 포함하여 방문하시지 않고도 전 지역 모두 구매가 가능하시니까 참고하시어 중고차 관련 문의는 저희 마이웨이 중고차로 연락 주시면 정직하게 판매하고 신속하고 정확하게 여러분들 차량 구매하시는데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유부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행복하십시오.